포도 포도.
자,
뽀끔 뽀끔.
야, 꼴뚜기, 너 어장 들어봤어?
이거 이거 진짜 중요해.
넌 까였잖아, 입장료까지 냈는데.
네.
야, 봐봐요.
쟤 뭐라고?
야, 야 지금 존나
라플 라플?
쟤는 야시 그 뭐지 야생 물고기, 나는 양식용 물고기.
나, 나 근데 더 이상 잃을 게 없어. 그냥 이제 학교에서 바로 쌩까.
아니 존나 웃긴 게 그 누군가가 뭐 남자친구가 있던 여자친구가 있던 하면 서로 누군가 이게 딜이 바뀔 텐데 둘 다 둘 다 없는 새끼들끼리 없는 새끼들끼리. 자, 보죠.
아, 쌤, 전 안 한 거라니까요. 저 할 수 있었어요.
자, 위치가 X예요.
네.
됐습니까?
네.
알아들었어요?
네.
자, 위치입니다. 미분하면요, 속도겠죠.
네.
끝났죠?
네.
P가 출발 후 원점을 다시 지나간대요. 즉 위치가 영 되는 점을 찾으면 되죠. 이건 눈으로 봐도 인수분해가 돼야 합니다. 여기까지 보여요?
네.
이게 지금 착각하면 안 되는 게, 얘들아, 지금 내가 여기서 설명해주고 싶은 그 내용을 잘 들어보세요. 이거 지금 가로축, 세로축이 엑스티죠. 위치축입니다. 나 봐요.
네.
나 잘 봐. 위치가 영에서부터 이 초까지 어떻게 돼요? 영에서부터 여기 어딘가, 여기가 얼마냐면 사실은 엄밀하게 따지면 이거 이 대 일 비율을 갖는 거라, 오케이?
네.
뭔가를 삼분의 사라고 찾, 삼분의 이라고 찾으면 되는데 그건 필요 없습니다. 그걸 원하는 게 아니에요. 여기를 그냥 알파초라고 할게요. 오케이?
네.
잘 봐. 얘가요, 저렇게 포물선, 즉 곡선을 그리고 있지만 실제로 내가 저 물체의 움직임을 따라해 볼게요. 나 여기 서 있어요. 알파초까지 어디로 가요?
저
여기로 갑니다. 나 알파초까지 일로 온 거예요.
삼 초.
나 지금 곡선으로 움직이지 않아요. 수직선 위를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겁니다. 다시 이 초까지 일로 돌아옵니다. 그 다음 어떻게 해요? 난 계속 일로 가요.
네.
이 움직임 아시겠어요?
네.
어? 왜요? 이거는 시간에 따라서 위치를 표현하니까 이 시간에 여기 위치, 이 시간에 여기 위치. 하지만 실제로 이 새끼의 움직임은 이 수직선 위에 여기에서 원점에서 일로 갔다가 돌아왔다가 다시 가는 형태예요. 곡선의 움직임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. 이 시간에 여기 위치에 있다지. 오케이?
네.
이게 곡선의 위치를 나타내는 게 아니에요. 이게 존나 헷갈리는 게 이거 위로 던질 때 있죠. 그 위로 던질 때가 존나 헷갈립니다. 보세요. 어떤 물체를 위로 던질 때 이런 식으로 포물선을 그릴 겁니다. 여기는 높이 에이치티라고 할 거고요. 이거 시간축이라고 해봐요. 이 시간대에 이만큼의 높이가 있다는 거지 이걸 곡선으로 집어 던졌다는 소리가 아니에요. 실제로 저 새끼는 이렇게 던지는 거예요. 알겠습니까? 저 곡선에 대한 움직임은 이과 애들이 미적분 때나 배웁니다.
알겠어요? 실제로 얘는 한 수직선이던 한 직선 위의 움직임을 나타내는 거예요. 이런 포물선 따위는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. 알겠습니까? 이해했어요?
네.
애들이 나중에 분명히 시험 보다가 보면 존나 서둘러서 풀다가 헷갈려요. 그 지랄하면 안 됩니다. 알아먹겠어요?
네.
예.
자, 얘는 이런 위치를 갖고 있습니다. 이해했죠?
네.
돼요?
네.
그리고 조금 더 보죠. 얘가 알파초까지 접선, 접선이 뭘 뜻해요? 위치에 대한 접선이죠. 우리 X, y는 에프엑스 기억해 보시라고요. 이렇게 생겼으면 이 접선의 의미가 뭐였어요? 접선의 기울기, 미분하면 값이죠. 이 미분값이었잖아요. 이 접선의 기울기가 미분값이었죠.
네.
이 새끼 위치를 미분하면 이게 뭔 값이에요? 속도 값입니다. 이거 지금 속도 양수예요. 내가 어디로 움직였어요? 여기서 알파초까지 일로 갔죠. 플러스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라고요. 그리고 알파 이후에 어떻게 돼요? 돌아옵니다. 음수니까 다시 일로 가는 거예요. 이 접선의 기울기가 무슨 말인지도 아셔야 해요. 브이티가 나올 수도 있고요. 세로축이 엑스티 위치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. 브이티와 엑스티를 헷갈리면 절대 안 돼요. 됐어요?
네.
이 초에서의 뭘 찾으면 돼요? 다시 원점을 돌아오는 게 이 초 아닙니까?
네.
맞아요?
네.
위치가 지금 다시 이어야 원점인 거잖아요. 이 초에서 뭘 찾으라고요?
네.
속도요. 얼마예요? 영이죠. 얘병 가속도 찾으라네요. 그쵸? 그럼 얘 몇 번 미분해요?
네.
한 번 미분하면 순간속도, 한 번 더 미분하면 가속도, 순간 가속도가 나옵니다. 한 번 더 미분해주면 돼요.
네.
한 번 미분하면 삼 티 제곱 마이너스 팔 티 플러스 사인데 한 번 더 미분하죠. 육 티 마이너스 팔입니다. 여기 이에서의 가속도는 얼마예요? 마이너스? 아니야, 사죠. 됐습니까?
네.
네.
이 집어넣었을 때 사 나오는 거 이해해요?
네.
네.
내가 왜 이렇게 길게 설명했는지는 오케이? 집에 가서 인터넷으로, 인터넷, 인터넷에서 뭘 찾아봐요?
물리.
이십삼 년, 그러니까 최근 어, 수능을, 오케이? 이십이 년도에 본 수능, 이십일 년도에 본 수능, 이십 년도에 본 수능 다 찾아보세요. 다 있습니다. 속도, 가속도, 위치 무조건 나와요. 알겠어요?
네.
재미삼아 보여드릴게요. 내가 고삼 애들 때문에 찾아놓은 게 있거든요.
시월 모의고사?
아니요? 씨발려나? 봐요. 내가 재미삼아서 고삼 애들한테 애들아 이거 꼭 나와, 이거 니네 꼭 아, 이런 씨발! 분실했다.
분실물 복원함으로 출발.
저기서 까였구나. 자.
예?
어? 아니야, 아니야, 못 들었으면 됐어. 봐요. 이게 이십이 년도 가장 마지막에 본 수능, 올해 수능 전거. 오케이? 이십이 년 수능에 나오죠. 속도, 가속도 보이시나요?
네.
근데 얘는 움직인 거리라서 적분이에요.
이십 년도 수능입니다.
오호라.
속도 가속도, 움직인 거리. 맨 마지막에 보면 이십일 년 수능이에요. 이게
자이스토리다.
나왔죠?
네.
그쵸? 역대 수능에 세 번 나왔죠? 지금 삼 개년치에. 잘 봐요. 작년 구월 보여드릴게요.
작년에 나왔어.
아, 올 구월. 지금 고삼 애들 구월에 시험 본 거 있죠?
네.
눈으로 보세요. 나왔죠?
오, 잘 안 보여요.
속도 가속도 나온 겁니다. 이게 거리.
예.
유월 나왔죠? 이게 올 구월 유월이에요. 작년 구월 볼까요? 나왔죠?
우와.
작년 구월에 나온 거예요. 작년 유월 거 볼래요?
우와.
결론 뭔지 알아요?
예.
평가원 시험에서 무조건 나오고 있다는 거죠.
속도가 속도 됐어.
최근 삼 개년 동안 육, 구, 십일에서 한 번도 빠짐없이 나오고 있다는 얘기죠. 그럼 학교 선생님이 무슨 생각할까요?
내가 이야.
나도 내야지. 당연한 거 아닙니까? 무조건 나옵니다.
가속도 가속.
그래서 내가 지금 보여준 거예요. 위치 운동을 계속 보여준 이유가 이겁니다. 됐습니까?
네.
네.